나비 좀 봐. 지현아, 나비. 공. 나비 아직 날아간다. 나비. 여기 나비, 여기 와요. 이리 와봐. 여기 나비. 나비, 이제 나비. 나비야, 나비야, 나비야. 은지야, 나비. 지현아, 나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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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현아. 아이.
아, 엄청. 니가 아까 나한테 그렇게 했다고.
어, 손 씻고. 공도 씻어야지, 공.
그래, 너 예전에 이런 거, 나도 이런 바지 하나 있는데.
어. 얼른 씻어, 공 씻었니?
들어오지 마! 왜?
그래,
여기다 한번.
야, 물을 아껴야지. 얼른 담가, 얼른. 얼른 담가야지. 물을 아껴야지, 아껴. 어이! 물을 아껴야지, 담가야지. 왜냐면 물 다 하나 찼잖아, 네가 물 켜서. 물을 아껴야지.